안녕하세요. 보이는 다크 소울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 대신 다크 소울을 하는 남자 옥수수 식빵입니다. 지금 갑자기 음성 녹음을 하는 거는 그냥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요. 지, 어, 진행이 저번에 보스를 잡다가 죽어버렸어요. <laughs> 보통 일 회차 때는 여기서 죽은 게 꽤 오래됐는데 어, 대충대충 하는 데다가 무슨 말을 할까 생각하다 보니까는 그냥 죽더라고요. 연습 영상에서. 뭐 죽은 건 죽은 거고 <clears throat> 진행하는데 차질은 없습니다. 뭐 이렇게 던지지? <clears throat> 음... 내려와. 내려와. 여기 가보자. 아, 여기가 접근을 못하겠는데? 제가 좋아하는 토마스를 데려가 볼게요. 얘들아 다르구나. 그렇지. 토마스 강력하죠. 임시 영상이라서 길게는 안 할 겁니다. 어차피 이걸 연재할 생각이 없어서. 아유. 꼬리 파기가 된다고 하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시도도 딱 해본 적도 없고 굳이 잘라야 된다는 느낌도 없고. 어, 언제 맞은 거지? 이번에도 꼬리 파기는 못할 것 같네요.
도대체 왜 죽은지 모르겠어. 이렇게 쉬운 보스한테. 화염병 이제 필요 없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봅시다. 콘솔판이죠. 콘솔판에는 이제 지도가 그려준 손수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상한 천조가 줬는데 뭐 화질도 안 좋아서 어디 붙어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처음엔 길을 모르니까 그걸 보고 열심히 했어요. 정말. 어디가 어디지? 어디 가야 되지? 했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게 지도랑 이 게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위치랑 안 맞아요. 쓸데없는 거 보고 돌아다녔죠. 예, 다음 지역은 녹아내린 찰성입니다. 어, 지금 이게 헤드셋을 쓰고 있는데 단선이 나가지고 소리가 많이 지직대요. 물론 다른 헤드폰을 사긴 했는데 그런 마이크를 못 쓰니까. 아, 여기 몬스터들은 대부분 다 화염에 저항이 좀 높아요. 딱 봐도 불에 안 데이게 생겼잖아요. 이야, 공격 모션이 너무 커서 반격기라면 훨씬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물론 일반 방패는 좀 어렵고 소형 방패가 그나마 쉽고, 그 다음에 뭐 패링 단검 같은 것도 괜찮고. 진행은 쓸데없는 단어 빨리빨리 갈 거예요. 열쇠도 먹을 필요 없고. 저기 뭐 파로스 돌도 있고. 아이고, 안 죽었네. 아, 죽은 줄 알고 한참 쳐다봤어. 이리와, 이리와. 패링이 전작보다 안 좋아졌어요. 뭐라 해야 되지? 바로 공격해서 무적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공격할 때까지도 시간이 있고 공격하는 도중에도 맞고 좀 너무 사기긴 했는데.
이렇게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진행을 빨리 하기 위해서 한쪽 다리만 내리고 진행을 했습니다만 어디 갔냐 얘? 저 죽었네요. 화살을 머리에 꽂아줘요. 화살을 머리에 꽂아줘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에라이. 결국 뭐 안 되면 어떻고 잘 되면 어떻습니까? 칼레 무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안 죽었네? 신기하네요. 아까는 죽었는데 들어오고 나서 안 죽네요. 체력 차이가 있나? 화살 제발, 화살 제발, 화살 제발. 예, 다행이에요. 와, 일단은 카티엘만 소환을 하고 갈게요. 그냥 그 갑옷이 갖고 싶어서요. 딴 건 없어요. 패드로 하면 좋은 게 누가 소환이 되거나 쳐들어가거나 내가 소환당하면은 진동이 돼서 아이템하고 딴 거 하고 있어야 돼요. 확실히 그거는 좋아요. 정말. 예, 용철대몬인가? 그치. 바로 갇혔다. 어...
아이고, 너무 말았어요. 녹화팀 잘했어요. 일로와, 일로와. 보스가 자꾸 루카티아를 보네요. 저만의 반지의 효과가 없어졌나? 무난하게 잡겠네요. 하루에 한 번 잡아온 게 아니에요. 콕을 여기서 한 육십 번? 거의 그렇게 했어요, 콘솔에서. 잡았다. 고마워요, 루카티에. 잘 가요. 아, 오늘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업로드되고 확인해보고 한번 반응을 보고 못가진 자가 이 회차를 이렇게 해도 될 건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예, 금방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Dark Souls II를 보고 계세요. 지금은 마이크를 조절하고 다시 왔어요. 안 될 거라는 걸 이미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절 다시 하고 있습니다. 예, 칼날 반지를 얻어야죠. 소리밖에 안 나는 주박자입니다. 방패 저렇게 쓸 거면 날 주지. 사실 재미도 없고 그냥 시간만 긴 보스라고 해야 되나? 도대체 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차, 차. 반격기 남성일까?
되게 정적이고 지루하죠, 이러면. 하지만 할 게 없어요, 얘는. 아이고, 실패. 안 굴러도 되는데 자꾸 습관적으로 굴러요. 안 구르면 왠지 맞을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와, 피해야 돼. 맞으면 안 돼. 도망쳐. 이런 느낌? 반격기 쓰지 말까? 딱히 써도 이득이 없는 곳이라서. 주박자보다 저 밖에 있는 아론 기사장이 더 짜증나요. 왜냐면 같이 붙으면 짜증 귀찮고, 그렇다고 떨궈내자니 안으로 들어가면 주박자가 사라지고. 주박자는 이리 오너라. 으차. 역시 이것도 안 굴러도 되는데 왜 굴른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정답은 저도 모르죠. 왜 또 그러네? 참 습관이 이상하게 붙은 것 같아요. 아, 되게 재미없다 이러니까. 뭔가 긴장감이 있어야 되는데 긴장감도 없는 보스라서. 아이, 그래, 이런 재미를 줘야지. 죽을 것 같은 재미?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러고 보니까 양손 잡고 깨면 되는데 전 뭐 한 걸까요? 얘기를 하면 이렇게 집중력 흐려지니까 더 잘 죽으면 보는 사람도 재밌지 않을까 싶긴 한데, 가시나 보는 사람이 재밌을지 없을지는 해봐야 하는 거니까. 전 재밌거든요. <laughs> 잡을 때 다 돼가네요. 별일 없으면 잡겠어요. 칼날 반지를 얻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낄 필요가 없네요. 아, 맞다. 그걸 먹어야 되죠? 불씨를 안 먹었네요. 이 캐릭터가 이 회차인 줄 알았어요. 살금살금 기어서 가서. 이야, 가티엘이 또 소환되네.
철, 아니다. 철의 왕을 안 잡아서 아마 소환이 될 거예요, 지금. 아이, 또 아이템까지 안 먹었네. 뭐 낙사 안 하고 다시 가면 먹을 수 있으니까 뭐 그때 가서 먹죠. 이거는 이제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하신 분인데 이러면 굴러서 낙사해요. 문을 보고, 문을 보고 뛰면은 딱 이렇게 보입니다. 아, 팁 같은 거 말 안 할래 했는데 왜 병인 것 같아요. 막 조금이라도 못하면은 왠지 얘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오지랖 넓은 병 있잖아요. 왜 게임할 때 이런 사람 만나면 되게 피곤한 병. 터져. 떨어져. 예, 좋지 못한 병이에요. 그러니까는 다른 게임할 때 딴들이랑 많이 싸우고 그래서 혼자 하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쳐질 줄 알았는데 안 고쳐지더라고요. 제가 나쁜 놈인데. 소환사인 보내고 아이템 주고, 어, 투구를 줬네요. 투구랑 갑옷은 기사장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세트를 완성하려면 기사장 투구랑 갑옷을 입고 아론 기사 발이랑 손을 넣었어야 돼요. 일단 테스트 영상이니까 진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